오늘 나스닥 떡상 중입니다. 이 점 구팔 퍼센트 상승 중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죠. 물론 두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갑자기 또 방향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아, 오늘은 진짜 인간적으로 단반꿀의 기운 이런 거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시작을 해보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 나스닥이 떡상을 했느냐? 바로 어제 있었던 에프오엠씨의 영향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에프오엠씨는 뭐다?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예요. 그러니까 미국 달러의 가치를 정하는 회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근데 어제만 해도 시장이 어땠냐? 사실 금리 인하 결정 자체는 시장에서 환호를 했는데 오십이라는 건 어쨌든 큰 규모니까. 근데 파월이 기자회견에서 뭔가 야, 이번만 금리 인하 하는 거야, 앞으로는 나도 모르겠어 라던가, 이런 페이스로 금리 인하 할 거 아니야 라던가, 아니면 향후 중립금리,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연준이 생각하는 금리가 과거보다 더 높을 거야, 뭐 이런 식의 약간 좀, 어, 매파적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더 긴축적으로 할 것 같은 뉘앙스를 계속 주면서 시장에서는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는 모습으로 어제 미국 주식시장이 끝났는데, 오늘 되니까 분위기가 확 반전이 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반전의 배경이 어딨다 어딨냐라고 생각을 하냐면, 뭐 결국에 사후적인 해석입니다. 제가 뭔들 알겠습니까? 네, 어쨌든 사후적인 해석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가만히 저도 생각을 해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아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파월의 말 듣지 말고, 어차피 파월 말 행동, 제 유튜브 보신 분들 알잖아요. 맨날 바꿔. 어차피 다음 달에 FOMC 하면 또 말 바꿀 거예요. 그런 거 떠나서 그냥 파월이 어떤 행위를 했는지 행동만을 냉정히 봤을 때는 오십 비피 금리 인하했다, 끝, 이거잖아 사실. 그러니까 이거는 좋은 뉴스라는 거죠. 말로 도대체 뭘 하건 냉정히 봤을 때 이 소식은 좋은 뉴스다 라고 시장이 좀 해석을 하기 시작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요. 처음에 기자회견 들을 때는 충격을 받았다가 집에 가서 생각해 보니까 요런 결론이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시장이 좀 걱정했던 요소 중에 하나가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하는 건 좋은데, 아니 얼마나 심각하길래 일반적으로는 이십오 비피 단위로 이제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두 배나 큰 금리 인하를 한 걸까? 요런 게 이제 걱정이었고, 아 침체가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있는 거죠. 침체가 올 것 같으니까 오십 비피 금리 인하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자, 다행히도 최근에 나왔던 각종 경제 지표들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깨부실 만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FOMC 이전이긴 한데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잘 나왔어요. 예상보다 잘 나온 소매 판매 지표. 근데 미국은 소비로 돌아가는 국가이기 때문에 소매 판매 지표가 사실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예상치보다 잘 나온 거죠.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플러스가 됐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일단 분위기가 좋았고, 그리고 이건 몇 시간 전에 나온 지표들인데 필라델피아 연은에서 어, 측정하는 제조업 활동지수 같은 경우도 예상치가 마이너스였는데 실제가 일 점 칠 나왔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그러니까 실업자죠. 실업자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상보다 더 적은 실업수당이 청구됐다. 실업자가 예상보다 더 작다. 미국 고용 괜찮다. 제조업 괜찮다. 요런 게 나온 거죠. 그래서 시장의 침체 걱정을 깨부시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S&P 오백 지수, 미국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죠. 이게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해버렸습니다. 미쳐버렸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변동성이 사실 이만큼 커질 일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이렇게까지 오를 일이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변동성이 더 커진 이유, 터진 이유에 대해서 제가 자주 어, 보고 또 재밌게 보는 월가아재님 채널에서 이런 해석을 내놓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볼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어떤 이제 의견을 좀 주셨냐라고 하면은 미국의 S&P 오백의 주가 지수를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영상에서 보이시겠지만 어떤 터널 같은 게 보이잖아요. 요 터널. 자, 이 터널을 일반적으로 뭐 채널이다라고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동그라미 부분, 요, 요 동그라미 부분을 상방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더 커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자, 조금 더 풀어서 보면 과거에 주가가 계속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요 터널 사이만을 주가가 왔다 갔다 했잖아요. 맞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공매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요 라인 터치하면 야, 숏하면 되겠네. 요 라인 터치하면 롱하면 되겠네. 요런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에스앤피가 이 라인 근처를 터치했기 때문에 숏을 하려고 했는데 숏을 하려고 보니까 오십 비피라는 금리 인하가 있었고 미국장 시작하기 전에 유럽이나 아시아 시장에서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보니까 약간 눈치 게임에서 야, 롱인가 보다. 야, 파월 말한 거 별로 의미 없다. 기자회견 별로 의미 없고 파월 행동이 중요한가 보다. 이런 생각들이 집중이 되면서 상단 돌파를 하기 시작했고 이 저항선이 뚫리면 공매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냥 손절하는 거죠. 아, 아닌가 보다. 이거 이제는 찐, 찐 상승인가 보다 라고 이제 원래 숏 걸어놨다가 아, 그냥 아닌가 보다. 손절하는 그런 라인으로. 왜냐하면 항상 역사적으로는 요선을 지키면 떨어졌으니까. 근데 이번에 역사와 다르게 가다 보니까 손절을 많이 했고 그 결과 상방 변동성이, 어, 상승하는 변동성이 많이, 어, 발생했다라는 게 이제 월가 아재님의 해석이고 저도 뭐 어느 정도, 어, 동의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이 터널 안에서 움직였다 보니까 이런 식의 흐름들이 많이 학습이 됐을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요즘 싱글벙글인 사람, 어, 모든 속세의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은 바로 이든이 형, 이든이 형께서 뭐라고 오늘 또 얘기를 했냐?
뭐 약간 지원 사격하는 느낌으로 야, 금리는 더 내려갈 거다, 왜 이렇게 다들 걱정하는 거지? 고민 고민하지 마, 걱정 걱정하지 마, 이런 얘기 이제 이든이 형이 하셨고, 그리고 금리인하 자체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승리 선언이 아니라 진보의 선언이다, 나아가자는 거다, 경제에 대해 더 큰 자신감이 생기는 순간이다, 약간 이러면서 어제 연준 기자회견이 살짝 매파적인 걸 이렇게 덮으려는 시도, 어쨌든 민주당이 이기려면 어, 주가 좋아야 되니까 좀 약간 이렇게 입으로 이렇게 좀 지원하는 그런 지원 사격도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개별 종목적으로도 꽤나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대표적으로는 유명한 애널리스트죠. 댄 아이브스가 또 어떤 얘기를 했냐, 야, 이 파티는 계속 될 거다 라고 하면서 엔비디아도 그렇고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돼서 돈이 one trillion 달러 규모로 투자가 될 거다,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투자가 될 거다, 가즈아, 요런 인터뷰 하면서 또 시장이 긍정적인 분위기를 좀 불어넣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분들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막 시작됐다라는 얘기들, 그리고 수많은 빅테크 회사들, 돈을 잘 벌고 있는 빅테크 회사들이 인프라 계속 만들 거고, 이런 인프라를 만들기 위한 자본 지출 금액이 일조 달러에 달할 것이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시장에서 좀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외에도 International Business Strategies라는 기관에서 측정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매출이 어느 정도 상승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어, 두 배가 넘는 그 정도의 상승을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할 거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어요. 이제 이런 것들 자체가 조사기관에서 이렇게 좋게 말하면 야, 인공지능 진짠가 보다, 반도체 투자 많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장 분위기가 좋아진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약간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던, 특히 대장주인 애플에게 찬물을 끼얹었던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거의 애플 담당 일진이라고 할 수 있는 유명 애널리스트 고밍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이제 이번에 아이폰 십육이 이제 출시가 됐잖아요. 이제 뭐 내일이면 되나? 내일이면 출시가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아이폰 십육, 아이폰 십육의 수요가 약하다 이런 얘기하면서 애플이 한번 좀 얻어맞고, 애플 얻어맞으니까 같이 그런 value chain 안에 있는 주식들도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는데, 자, 근데 오늘 또 이걸 약간 뒤집는 또 발표가 있었죠. 어떤 얘기가 있었냐, T-모바일이라고 미국에서 통신사입니다. 미국 일 등, 이 등 뭐 이런 건 아니고 한 삼 등, 사 등 요 정도 하는 통신사, 한국으로 치면 한 유 플러스 정도 되는 느낌의 통신사인데, 어쨌든 이 통신사가 아이폰 판매에 대해서 가장 지표, 집계를 잘할 수 있는데, 이런 T모바일의 씨이오가 궈밍치의 얘기가 틀렸다, 아니다, 지금 아이폰 되게 잘 팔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이제 인터뷰를 씨엔비씨에서 했었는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첫 주는 작년보다 더 좋았습니다. 단순히 좋은 것이 아니라 작년보다 더 좋았고 사람들은 프로를 사고 있고 맥스를 사고 있고 더 비싼 제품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판매 자체도 좋은데 더 비싼 제품을 산다라는 되게 긍정적인 얘기를 하신 거죠.
더군다나 티모바일의 씨이오가 추가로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사실 그 아이폰 수요의 부진의 원인으로 손꼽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인공지능 기능이 지연돼서 뒤늦게 출시된다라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티모바일 씨이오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오히려 지연이 되니까 기능이 나중에 들어가니까 그거 보고 사는 사람들까지 있을 거다. 다시 말해서 구매를 초반에만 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능 업그레이드 되면 또 그때 보고 또 구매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출시, 에이아이 출시가 지연된 게 오히려 아이폰의 구매 생애를 더 길게 만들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럭키 비키 아니냐 라는 그런 또 포인트를 이제 찝어서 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시장 또 애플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하면서 지금 주도주로 어, 사람들이 이제 환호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시장의 생각은 야, 애널리스트보다 그래도 실제 판매량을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통신사 씨이오의 말이 맞지 않냐라고 어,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스터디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스터디와 좀 다른 게 투자자만 모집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를 모집을 하고 있어요. 소비자는 투자는 잘 못하지만 소비 트렌드에 빠삭한 분을 저희가 모시려고 하거든요. 심지어 투자를 잘 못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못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투자를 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은 기회가 구독자분들에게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혹시 주변에 아는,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더라도 주변에 아는 분들이 있으면 이런 거 소문을 좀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투자자들보다는 소비자들이 경쟁률이 좀 더 널널할 것 같아요. 이게 데드라인이 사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데드라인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자마자 고정 댓글에 관련 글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써놓을 테니까 어, 그 글 보면서 어, 여러분들 늦기 전에 영상 보자마자 바로 지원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행 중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안 좋은 퀄리티로 촬영하는 거 양해 부탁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